안녕하세요. 할인입니다. 오늘 매직에덴코인 같이 보도록 할 거고요. 매직에덴이 현재 십삼 퍼센트가량의 급등이 연출이 돼주고 있습니다. 일단 매직에덴코인 지금 이 거래일 연속 상승을 시켜주고 있는 모습인데 현재는 살짝 윗꼬리 달리면서 눌림자리가 연출이 되고 있죠. 하지만 저희가 이 매직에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전에 거래량이 전혀 들어와주고 있지 않다가 순식간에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상승이 연출이 돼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코인들 패턴 같은 경우엔 이렇게 앞전에 거래량이 없다는 건요, 매물대가 없다는 뜻인 만큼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상승을 시켜주게 되면 순식간에 가격을 끌어올려주게 돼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전고점을 가볍게 돌파를 해주면서 가격의 상승이 이어지게 되는데 이 앞전 고점을 가볍게 돌파를 해주게 되면 이 전 고점 라인들의 매물대를 다시 한 번 더 흡수를 해주면서 가격을 끌어올려주는 만큼 순식간에 가격이 몇 배 이상 폭등이 나오기 마련이고요. 그리고 지금 매직에덴코인 윗꼬리 달리고 살짝 조정받는 구간이 연출이 되고 있죠. 하지만 저희가 지금 구간 한 시간 봉으로 보도록 하면요. 지금 고점에서요, 세력들이 물량을 전혀 털고 나간 흔적이 존재하지 않아요. 이미 상승이 끝이 나게 돼서 윗꼬리 달리고 하락자리가 연출이 되는 거였다면요. 이미 이 고점에서 세력들 물량 어마무시하게 터져주면서 급락자리가 순식간에 연출이 돼줘야 하는데 오히려 그렇지 않고 이 매직에덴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앞전에 지지받았던 이 라인에서 지금 정확하게 지지를 받으면서 가격대를 지켜주고 있죠. 그리고 어제도 윗꼬리 달리고 하락하는 자리가 연출이 되긴 했는데 이 하락 자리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실리지 않는다는 건요. 거래량이 실리지 않는 조정 자리는 저희가 물량을 털고 나가는 자리가 아닌 만큼 걱정할 자리가 아니고 마지막으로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직에덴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추가적인 폭등을 위한 준비를 이미 다 마친 만큼 금일 새벽에 추가적인 폭등 자리가 순식간에 연출이 돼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 매직에덴코인 금일 추가적으로 폭등 나와줄 정확한 시간과 그리고 과연 이번 폭등이 어디까지 올라갈지에 대한 이 확실한 목표가 자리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이미 다 정보 공유해드렸습니다. 혹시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매직이라고 두 글자만 빠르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지금 매직에덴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나가서 상승이 끝난 흔적도 존재하지 않고요. 오히려 다시 한 번 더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이 차 폭등을 위한 준비를 이미 다 마친 만큼 저희는 지금 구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이 매직에덴코인 금일 추가적으로 폭등 나와줄 정확한 시간과 그리고 과연 어디까지 폭등 연출될지에 대한 이 확실한 목표가 자리까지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매직이라고 두 글자만 빠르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을 제가 한 가지 준비를 했는데요. 이번에 황금 종목 한 가지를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든 간에 이 제이의 리플코인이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로 바닥 자리에서 무궁무진하게 상승해주는 그림이 연출이 되고 있는 가운데 현재 고점을 찍고 고점 자리에서 살짝 횡보하면서 눌림을 주는 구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즉 현재 상승이 일 파동으로 이어진 자리이고요. 이제 곧바로 상승 이 파동 자리가 연출되면서 추가적으로 강력한 급등이 연출이 돼줄 수밖에 없는 종목인데요. 그러면 저희는 반드시 지금 나온 이 저점 부분에서 물량을 담아가는 게 가장 핵심이겠죠. 어찌됐든 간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트럼프와 이 일론 머스크가 강력하게 붙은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 줄 때 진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마무시하게 주고 있는 걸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종목은요, 반드시 받아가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황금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 이번에 황금 종목 같은 경우에는 조만간에 고점을 뚫고 날아가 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알트코인장이 별로 좋지 않지 않나요? 뭐가 안 좋지 않나요? 말들은 굉장히 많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지금 트럼프가 대놓고 코인들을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결과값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명심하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제가 딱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정보 드릴 예정입니다. 어쨌든 간에 제가 너무 많은 분들께 천 분, 이천 분, 삼천 분께 모두 다 드렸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결과적으로는 세력들이 이 가격을 바로 펌핑시키지 않고 다시 한 번 더 개미들 물량을 털어먹는다고 고의적으로 주가를 한번 눌렸다가 끌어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또 그러면 저희가 수익을 챙겨가는 구조가 아닌 손해를 볼 수 있는 구조가 생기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딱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정보 드릴 테니까요. 이번에 받아가서 같이 한번 큰 수익 잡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황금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 현재 위에 나와 있는 이 대박 코인은 어떤 건가요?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라고 보는데요. 현재 제가 문자 칠을 보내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황금 종목이랑은 또 다른 종목인데요. 즉 황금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스윙 종목으로 우리가 좀 긴 기간 동안 이렇게 끌고 가는 종목이라고 하면요. 이 대박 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소 삼 일에서 사 일 내로 날아갈 급등 나올 단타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코인들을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런 초대박 코인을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릴 테니까요. 이번에 반드시 받아가자라는 말씀 드리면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사삼 삼공이육으로 문자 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황금 종목이랑 급등 나올 이 단타 코인 두 가지 다 받아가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일단 이 황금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딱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드린다는 거 한 번 더 명심하시면서 빠르게 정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